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고추의 수확량을 급격히 감소시키는 원인 두 번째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이 굉장히 고추에게 중요한 시기예요. 왜냐하면 지금이 7월 하순입니다. 제가 촬영 시점으로. 그러면 고추가 대략 익어서 수확이 되려면 8월 말 9월 초가 돼요. 그러면 그때 수확하는 고추가 거의 최상품이라고 봐야 됩니다. 왜냐? 그때 나오는 고추가 당도도 가장 좋고요. 그리고 가장 과피도 두꺼워요. 그래서 생산량이 가장 많은 시기가 그 8월 말 9월 이때 무렵에 생산되는 고추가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이 벌레라는 것들이 이 지금 중요하게 이 달려있는 여러분들의 이 수확물인 고추를 피해를 주는 거예요. 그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일찍 죽게 만들어 버리니까 수확량의 감소 정도가 아니라 아예 수확을 못하게 만들어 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고추를 가장 많이 공격하는 세 가지 벌레, 진딧물, 총채벌레, 담배나방에 대해서 예방도 좋지만 이것들이 너무 작습니다. 진딧물 너무 작죠. 총채벌레는 더 작습니다. 담배나방 같은 경우에는 애벌레가 열매를 파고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쉽게 확인하고 여러분이 피해를 좀 더 크게 보시기 전에 예방적으로 빨리 조치하실 수 있도록 관찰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정말 아주 중요한 꿀팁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쉽게 확인하시고 즉각 조치하시는데 도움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수확기가 시작됐지만 아직 본격적인 수확철은 아니에요. 8월달 들어가고 9월달 들어가야 품질 좋은 열매들이 막 수확을 하는데 그때 수확하게 될 열매들이 지금부터 피해를 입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반드시 예방적 차원으로 방제를 하는 게 중요하지만 또 모든 분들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으로라도 좀 확인하셔서 그때부터라도 조치를 해 주십시오. 이게 여러분들 눈에 그 벌레들이 이제 막 뛰기 시작하고 뭔가 피해가 입었다라고 느끼기 시작하면 이미 많이 늦은 단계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전적 관찰로 좀 조기에 방제를 하십사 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벌레부터 말씀드려 볼게요. 바로 진딧물입니다. 이 진딧물은 그것이 흡집을 하고 하는 것만으로 그 피해가 그치질 않아요. 바이러스를 옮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진딧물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 이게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방심을 하시는 거예요. 총채벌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것들이 어떤 피해를 막 주기 시작하니까 그때서야 이제 눈에 띄기 시작을 하고 그때서야 방제를 하려고 하니까 잘 안 잡히는 겁니다. 막 독한 약을 써야 되고. 그래서 예방적 차원에서 그리고 초기에 관찰을 통해서 사전적으로 좀 방제를 하시면 훨씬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진딧물은 흡집을 하는 벌레라 그랬죠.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드러운 잎을 좋아합니다. 새 잎이죠. 어린 잎들을 좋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린 잎들은 막이 덜 형성돼 있어요. 그래서 이 흡집을 하기에 굉장히 쉬운 조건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신초를 공격하기가 쉽기 때문에 신초에서 어떤 그 흔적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잎이 뒤틀리고 꼬입니다. 새로 나온 잎들이 이렇게 일그러져 있어요. 그런 경우엔 진딧물이 발생했다라고 생각하시고 진딧물 관련된 약제를 살포를 해주셔야 됩니다. 눈에 벌레가 보이지 않는다, 이건 뭐 다른 문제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미 진딧물이 막 여러분 눈에 확인할 정도로 많이 붙어 있다 그러면 웬만한 약을 뿌려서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 총채벌레는요, 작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좀 위험합니다. 왜 위험하냐고요? 총채벌레에 의해서 어떤 피해를 입고 그 나무가 죽어가더라도 여러분들이 이게 총채벌레에 의해서 생긴 피해인지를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 뭐가 문제가 있었나 보다, 그냥 어떻게 병이 걸렸나 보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 심각성이 더 크다는 겁니다. 게다가 작기 때문에 눈에도 안 띄니까 여러분들이 방심하시기가 쉬운 거예요. 그게 막 눈에 보이는 나방의 애벌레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배추를 기를 때도 그래요. 막 애벌레가 기어다니고 하니까 그건 금방 알아요. 그리고 혐오스러우니까 즉각적으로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또 막 잎을 파먹고 하니까 눈에 잘 띄죠. 그런데 이 총채벌레는 그렇지가 않아요. 눈에 잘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눈에 띄는 어떤 피해가 잘 없어요. 잎을 막 갉아먹고 이래서 구멍이 나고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간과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관찰해서 미리에 방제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확인하는지 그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꽃 주변을 확인하는 거예요. 뭐 수박이든 오이든 참외든 그다음에 고추든 토마토든 꽃 주변에 그 총채벌레들이 많이 모여요. 그래서 꽃 속을 잘 확인해 보시면 아주 작은 먼지같이 생기긴 했는데 약간 길쭉한 모양의 총채벌레가 막 기어다닙니다. 그럼 이게 어떤 피해를 주느냐? 꽃이 수정이 안 돼요. 수정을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떨어져 버립니다, 꽃이. 그리고 열매가 수정이 됐다 하더라도 조기에 낙과가 돼버려요. 그리고 심지어는 진딧물처럼 바이러스를 감염시켜요. 그래서 꽃 주변을 확인하는 게 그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요, 이 총채벌레는 잎에 독특한 어떤 흔적을 남깁니다. 그게 뭐냐면 은백색, 은백색이라는 건 흰색인데 약간 반짝거리는 느낌의 반점을 만들어요. 그래서 잎을 살펴봤는데 흰색이면서도 반짝이는 점이 생겼다, 이파리에. 그러면 총채벌레가 있는 겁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이 총채벌레를 눈으로 확인하지 않으셔도 그건 거의 100% 총채벌레의 피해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방법. 이게 진딧물에도 좀 효과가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진딧물을 확인하실 때도 이 방법을 써보실 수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이런 흰 종이를 한 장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고추에 가지 밑에 대시고요, 털어보세요. 그리고 뭐 꽃이 있는 그런 가지면 더 좋습니다. 꽃 주변에 그 총채벌레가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걸 가지들을 이렇게 털어보셔요. 그리고 여기저기서 좀 몇 군데 털어보셔요. 그래서 이 종이 위를 잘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처음에는 눈이 좀 침침한 분들은 안 보일 수 있을 정도로 그 총채벌레가 작습니다. 그런데 무슨 먼지같이 생긴 애들이 막 기어다니는 게 보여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진딧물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진딧물과 총채벌레를 이 종이 한 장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뭐 하다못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이 종이 한 장만 들고 고추밭 나무에서 이렇게 이렇게 좀 털어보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는요. 앞에서 말씀드린 진딧물이라든지 총채벌레와는 피해 양상이 좀 다릅니다. 직접적으로 열매에 가해를 해요. 바로 담배나방입니다. 이 담배나방의 피해가 무서운 이유가 한 마리가 피해를 줄 수 있는 열매의 수가 어마어마합니다. 보통 한 마리의 나방이 날라오면 200, 300개의 알을 낳는다 그래요. 그러면 이 200, 300개가 다 부화를 했다고 가정하면 한 마리의 애벌레가 보통 4개 내지 5개의 열매에 피해를 줘요. 그리고 많게는 10개까지 피해를 줘요. 그런데 이걸 뭐 최소한으로 너댓 개 정도의 열매에 피해를 준다고만 가정해봐도요, 200마리의 애벌레가 있다라고 하면 1000개의 열매에 피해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마리의 성충이 그만큼 많은 피해를 줄 수 있는 잠재적인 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떤 방법으로 확인해야 되느냐, 이게 제일 또 막연한 게 이 담배나방이에요. 진딧물이나 총채벌레처럼 이 잎에 머무르질 않죠. 성충은 잠깐 왔다가 알만 낳고 갑니다. 어떤 뭐 잎을 갉아먹지도 않아요. 정작 피해를 주는 건 애벌레이기 때문이에요. 잠깐 왔다가 가니까 이게 뭐 눈에 띄는 피해를 안 주니까 이게 나방의 어떤 소행이다라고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뭘 보면 이 담배나방의 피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열매들을 한번 이렇게 떠들어 보시면요, 경우에 따라서는 열매가 바늘구멍과 같은 그 구멍이 나 있는 것들이 보여요. 그럼 거의 100%입니다. 담배나방이 발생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경우는 열매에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다 썩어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거의 담배나방 짓이에요. 왜냐? 담배나방의 애벌레가 구멍을 뚫고 들어가면요, 거기에 물이 들어갑니다. 빗물이 들어가요. 그러면서 이 안에 물이 차면서 썩어요. 그래서 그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열매를 발견했다면 안에를 잘라서 확인해 보십시오. 애벌레가 그 안에 있거나 혹은 이미 애벌레가 가해를 하고 도망간 다음이어서 열매 안이 시커멓게 썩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열매 한두 개에서 그런 바늘구멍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그러면 담배나방의 피해가 시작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즉각적으로 방제를 하셔야 돼요. 하지만 이것보다 최우선적으로 예방적 살포를 통해서 방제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런 담배나방 같은 경우에는 막걸리 트랩 같은 걸 이용하셔서 좀 소극적이나마 방제를 하시는 것도 필요해요. 그 다음에 적극적인 방법으로 해당 약제를 뿌리시고요. 자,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의 벌레에 대해서는 좀 조치를 해주셔야 여러분들이 수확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진딧물, 총채벌레, 담배나방에 대한 관찰법, 확인 방법 소개를 해드렸어요. 자, 뭐 관찰만 하면 끝나는 거냐? 아니죠. 예방적 방제 혹은 초기에 방제를 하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벌레를 여러분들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단계가 됐다 그러면 이미 많이 진행되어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늦추지 마시고 서둘러 방제하십시오. 자, 여러분들 풍성한 수확 응원하면서 오늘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